존재합니다. 나만의 행복이 아닌 우리 모두의 행복을 바라보고 서로 모습이 달라도 다 함께 만나 웃을 수 있고.
힘차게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에도 지역 곳곳에서 자원봉사의 물결과 함께 확산되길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부상은 오십만 원 상당 행복페이 카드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부상은 삼십만 원 상당 행복페이 카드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군수님께서는 귀상은 평소 헌신적인 자원봉사 활동으로 밝고 따뜻한 지역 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병오 축하드립니다. 한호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내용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금배지 수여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한 안혜선 군 의장님과 임호선 국회의원님 참석에도 감사드리며 특히 오늘은 자원봉사자의 날로 주인공이신 봉사자하기는 쉽지만 실천하기에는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군수 조병옥입니다. 어, 계묘년 어, 끝 오늘 많은 봉사활동으로 인해서 어, 수상을 많은 분이 하셨는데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도 어, 그동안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 노고에 대해서 봉사는 정말 자기 희생 그리고 무엇보다는
세상을 잇는 우리는 와. 이거 찍어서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너무 이쁩니다, 진짜. 야. 한 번 더 해요. 한 번만 더 할까요? 자, 다시 끄시고.
우리는 자원봉사 정신으로 지역사회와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고 것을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. 하나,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
주민 개개인이 선진 문화, 복지 문화를 공유하는 데 이바지
로 안부, 안전, 안심할 수 있는 안녕한 사회가 되도록 노력한다.
영역 확대에 노력한다.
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봉사자 일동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